안녕하세요. 스마트 초이스의 전미입니다. 연간 이억 개 이상 판매되고 있는 일회용 건전지, 여러분들도 많이 사용하시죠? 판매량의 대부분이 이 알카라인 건전지인데요. 요즘은 에이에이 사이즈의 이 리튬 건전지도 시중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일회용 건전지는 한 제조업체에서 여러 상품을 내보내는 등 워낙 다양한 제품이 있어서 소비자들은 어떤 건전지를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 많을 텐데요. 건전지 제조업체에서는 우리 회사 제품을 가장 오래 쓸 수 있다며 자사 제품의 홍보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디지털 카메라, 완구, 디지털 도어락 등 건전지를 어떤 물품에 넣어 사용하느냐에 따라 더 오래 쓸 수 있는 건전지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즉, 이 디지털 카메라는 A 제품을 넣어 사용할 때 가장 오래 간다면 리모컨에는 B 제품을 넣어 사용할 때 가장 오래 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물품에 어떤 건전지를 넣어야 가격이 저렴하고 사용시간이 긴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회용 건전지 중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에이에이 사이즈 알카라인 건전지 열아홉 개와 리튬 건전지 한 개 등 총 스무 개의 제품을 대상으로 방전 용량, 경제성 등을 알아봤습니다. 여기서 방전 용량이란 건전지의 성능을 평가하는 데 가장 중요한 지표로 점수가 높을수록 건전지를 오래 쓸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건전지 방전 용량 비교 결과를 알아볼까요? 디지털 카메라, 완구, 디지털 도어락 등 사용하는 물품에 따라 오래가는 건전지가 어떤 것인지 직접 확인해보기 위해 다양한 시험을 진행했습니다. 조건에 따라 건전지 사용 가능 시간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알아보는 품질 시험이 실시되었는데요. 적은 전류를 사용하는 물품에 건전지를 넣었을 경우와 중간 정도 전류를 사용하는 물품의 경우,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에 많은 전류를 사용하는 물품의 경우로 시험 조건에 구분을 두었습니다. 먼저 리모컨이나 무선 마우스, 디지털 도어락과 같이 적은 전류를 사용하는 경우를 가정하고 실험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저율 방전 시험 결과 알카라인 건전지 모두 팔십 점 이상으로 성능이 미흡한 제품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십 점 이상의 제품은 아홉 개, 팔십 점 이상의 제품은 열 개였습니다.
사용시간이 상대적으로 긴 저율방전 시험 결과 알카라인 건전지에서는 크게 성능 차이가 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소비자들이 디지털 도어락 같이 적은 전류를 사용하는 제품에 건전지를 사용할 경우 파워, 프리미엄, 디럭스 같은 제품 명칭이나 브랜드보다는 제품 가격을 가장 먼저 고려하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판단됩니다.
중간 정도의 전류를 사용하는 제품에 건전지를 넣었을 경우에는 건전지에 따라 품질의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건전지 사용 가능 시간을 점수로 환산해 보았을 때 열아홉 개 제품 중 구십 점 이상인 제품이 여덟 개, 팔십 점 이상인 제품이 열 개였습니다. 에너자이저 어드밴스, 플러스 메이트 등이 구십 점 이상을 받은 제품입니다. 하지만 구십 점 이상인 제품들 간에 두 배 가까이 가격 차이가 나기도 해 소비자들은 제품을 구매할 때 점수와 가격을 모두 고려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디지털 카메라와 같은 물품은 한 번에 많은 전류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한 번에 많은 전류를 사용하는 물품에 건전지를 넣었을 경우에는 건전지 제품의 품질의 차이가 매우 컸습니다. 오십 점이 안 되는 제품이 네 개가 있었고 팔십 점 이상의 제품은 네 개에 불과했습니다. 디지털 카메라와 같이 전류 사용이 많은 물품에서는 건전지 교체 주기가 상대적으로 짧은데요. 편리성이나 폐건전지 배출 등을 고려할 때 점수가 높은 제품을 가장 먼저 고려한 후 구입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알아둘 사항이 있습니다. 알카라인 건전지보다 가격이 상대적으로 비싼 리튬 건전지에 대한 내용인데요. 리튬 건전지가 알카라인 건전지에 비해 최대 아홉 배 이상 가격이 비싼 경우도 있죠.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리튬 건전지와 알카라인 건전지를 비교한 결과 저율 방전에서는 큰 성능 차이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디지털 카메라와 같이 전류 소모량이 큰 제품에서는 품질이 상대적으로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리튬 건전지는 전류 소모량이 큰 제품에 사용하는 것이 경제성이나 편리성에서 유리합니다.
시험을 통해 조건에 따른 건전지 성능을 확인해 봤습니다. 건전지가 얼마나 오래 가는지도 중요하지만 구매의 결정적인 요소인 경제성, 즉 가격 대비 성능도 따져보지 않을 수가 없죠. 건전지 가격 대비 방전 용량을 비교해 경제성을 평가할 수 있는데요. 경제성 평가는 대형마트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열두 개의 제품들을 대상으로 실시하였는데요. 제품 가격은 네 개의 포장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제품 간 성능 차이가 최대 일 점 팔오 배에 불과한 저율 방전과 중율 방전 조건에서 경제성 평가입니다.
제품 간 성능 차이가 최대 일 점 팔오 배에 불과한 저율 방전과 중율 방전 조건에서 경제성 평가입니다. 저율 방전과 중율 방전 조건에서 경제성이 우수한 상위 세 개 제품은 모두 피비 제품이었는데요. 리모컨, 디지털 도어락, 장난감의 건전지를 사용할 경우는 제품 브랜드나 광고 내용보다는 경제성 점수가 높은 제품을 우선 고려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제품 간 성능 차이가 최대 칠 점 오 배에 달하는 고율 방전 조건에서의 경제성 평가입니다. 고율 방전 조건에서는 피비 제품과 함께 리튬 건전지의 경제성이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디지털 카메라와 같이 고율 방전에서 건전지를 사용할 경우에는 가격과 성능을 함께 고려하여 구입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조건에 따라 사용 가능 시간은 어떤지, 그리고 경제성은 어떤 제품이 좋은지 다양한 실험과 가격 비교 평가를 통해서 살펴봤는데요. 이럴 땐 이 건전지, 이제 상황에 따라서 선택하실 수 있겠죠? 좀 더 오래 쓸 수 있다는 광고 문구보다 정확한 소비자 정보를 참고하셔서 어떤 물품에 어떤 건전지를 넣을 건지 맞춤 건전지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스마트 컨슈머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